앙톡 성매수 사건에서 법원 판결 전 합의 시 감형 효과가 어느 정도인가요? 성매수 사건에서 피해자와의 합의는 법원이 양형을 판단할 때 중요한 정상참작 사유로 작용하므로 판결 전 합의를 성사시키면 기소유예, 선고유예, 집행유예 등 다양한 형태의 선처 가능성이 높아질 수 있습니다. 특히 미성년자가 연루된 사건에서는 사회적 비난 가능성이 크기 때문에 합의의 존재 여부가 판결 결과에 큰 영향을 미치며 피해자의 처벌 불원 의사표시가 있으면 실형 선고 가능성을 줄이는 데 결정적 역할을 할 수 있습니다. 다만 합의만으로 반드시 감형이 보장되는 것은 아니며 범행 경위, 피의자의 반성 태도, 재범 위험성, 사건의 사회적 파급력 등이 종합적으로 고려됩니다. 따라서 단순히 금전적 보상에 그칠 것이 아니라 진정성 있는 반성문 제출, 재범방지 교육 이수, 사회봉사활동 같은 추가 자료를 함께 준비해야 합니다. 결국 합의는 강력한 감형 요인 중 하나이지만 그것만으로는 충분하지 않고 변호사의 전략적 조율과 함께 다각적 정상참작 노력이 병행될 때 효과가 극대화됩니다.